이렇게 중구 원도심 고도 제한 완화 및 규제 해지를 위해서 저희가 자생단체에서 4월 18일 날 중구청을 앞에서 좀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근데 그 이후로 저희가 그 탄원서를 좀 받고 주민 스스로 이렇게 그 인천시청에다가 민원을 넣기 위해서 오늘 인천시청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예, 그 끝난 후에는 민원서를 제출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중구 발전을 위해서 관심을 갖고 참석해 주신 기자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그리고 성명문은 네, 저희 중구 주민자치협의회장님이신 이규택 회장님이 대표로 낭독을 하겠습니다. 저희 중구 원도심 자생단체 일동은 중구 주민자치협의회, 중구 통장연합회, 그리고 중구 새마을지회, 그다음에 중구 바르게 살기 중구협의회, 한국자유총연맹 중구지회, 중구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중구체육회, 그래서 7개의 단체가 대표 단체로 해서 지역 발전을 위해서 함께 하고 있고요. 그리고 타 단체 또한 저희가 함께 하고 있지만은 대표로 그 7개 단체에서 그 중구 원도심의 발전을 위해서 항상 논의하고 규제 완화 및 고도 제한 해지를 위해서 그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구 원도심 발전의 고도 제한 완화 및 규제 완화를 위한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구 주민자치협의회 이규택 회장님께서 성명문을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존경하는 인천시장 및 시민 언론인 공직자 여러분, 오늘 우리 인천 중구 자생단체 연합은 원도심의 미래와 주민의 삶의 지혜를 저해하는 불합리한 고도 제한 규제를 과감히 완화해 줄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며 탄원서를 제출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인천 중구 원도심은 대한민국 최초의 서양식 공원인 자유공원을 비롯해 인천 유일의 월미관광특구가 자리하며 차이나타운, 개항장, 동화마을, 월미공원 등 개항기 문화유산과 관광명소가 집중된 지역으로 인천의 역사와 도시 정체성의 정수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중구 원도심 주민들은 지난 수십 년간 최고고도지구, 경관지구, 역사문화환경보존지역 등 중첩 규제로 지역발전의 기회를 박탈하는 등 오랜 세월 고통을 겪어왔습니다.
무엇보다 건축물의 최대 높이가 35m로 제한되다 보니 주거환경 건물이 환경화나 신축 등이 쉽지 않아 사실상 재산권 침해가 당하고 있었습니다. 신규 투자 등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으니 지역 경제도 나날이 침체되고 인구 감소는 물론이고 학생의 교육 환경도 현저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정든 터전을 떠나는 사람들이 하나둘씩 늘어 자연스레 상권이 위축되고 개발 동력도 식어 인천의 명동이라는 옛 명성은 빛바란 추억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인구 감소, 공실 증가, 상권 위축 등이 악순환이 이어지는 게 현실입니다. 특히 지난해 인천시에서는 문화유산 주변 높이 규제를 범위를 200m에서 100m로 조정했으나 문화유산이 겹겹이 집중된 원도심 특성상 현실적이지 못합니다. 건축물 외관 가이드라인 이행 시 최대 14m 완화, 도 실질적인 도시 활성화에 부족한 대안입니다. 따라서 더 과감하고 현실적인 기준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고도 제한 완화는 제물포 르네상스의 성공을 위해서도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는 필수 과제입니다. 규제를 풀어야 하는 정주 여건 개선, 투자 유치, 청년 창업 기반 확대, 관광 콘텐츠 다변화 등 원도심 부흥의 초석을 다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곧 인천 지역 전체의 지속 가능한 성장과도 연결되는 사안입니다. 무엇보다 규제 완화의 결실을 주민 상인 등 지역 주체들이 실질적으로 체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역 현실을 따라가지 못하는 형식적인 완화는 빛 좋은 개사일구일 뿐입니다. 지역의 다양한 주체들이 실질적인 목소리를 듣고 이를 정책에 반영해 실효성 있는 조치가 이루어지도록 힘써야 합니다. 고도 제한 완화는 원도심의 생존과 회복을 위한 핵심의 열쇠입니다. 이에 우리 중구자생단체연합은 인천시가 지역사회의 절실한 요구에 응답해 실질적이고 과감한 결단을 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며 다음과 같이 요청하는 바입니다. 지금까지 제시된 개항장 일대 건축물 높이 규제 완화 기준은 실효성이 부족하므로 지역 여건과 사업성을 고려한 더 실질적이고 유연한 고도 제한 폐지 및 완화가 이루어지도록 기준을 과감하게 재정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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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민이 체감할 수 있는 규제 완화가 이루어지도록 주민이 직접 참여하는 도시관리계획 변경 절차를 신속하고 투명하게 추진하라. 또한 주민공람 시의회 의견 청취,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등의 절차를 조속히 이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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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행하라!
고도 제한 완화를 기반으로 상권 회복, 도시 발전, 정주 환경 개선이 연계되는 실행력 있는 정책을 마련하라. 더불어 제물포 르네상스 추진 계획과의 유기적 연계를 통해 체감도 높은 성과를 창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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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상입니다.
네, 혹시 궁금한 사항이나 질의하실 내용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중구 원도심 발전을 위해서 함께해 주신 모든 언론 기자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잠깐만 질문 좀 드릴게요.
네.
어차피 그 고충은 압니다.
네.
충분히 그 동감을 하고요.
뭐예요?
근데 그 문화재가 아주 곳곳이 박혀 있는 게 중구인데 그 신포동이고
네? 지금 대체
사실 고도 제한이 또 필요한 경우도 있거든요.
네네. 네.
사실 죄송한 얘기지만
네.
네.
그러면 그 우리 지금 중구 우리 시민단체 쪽에서는 뭐 어떤 지금 제안이나 대안을 가지고 계시고 또 시에 뭐 어떤 요구를 하고 있는지 뭐 이렇게 그 포괄적으로 고도 제한 완화를 해달라 이게 아니라 어떤 안이라도 있으신지 준비된 안이.
네네. 네. 네네. 네. 아, 네네. 네.
예.
네, 저희가 그 문화재나 그 보존 지역에 대해서는 저희가 그 어느 정도 보존한다는 거는 이해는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그 옆에 있는 그 개인 자산들은 그 자산권 보호를 해주는 차원에서 좀 풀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투자 가치가 너무 많이 떨어지는 게 사실 중구의 여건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뭐 그 규제가 지금 여러 가지로 묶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단일성 있는 규제로 해주고, 예, 그리고 주민이 좀 숨통이 트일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줘야 된다. 그래서 그 고도 제한 같은 경우는 완전히 저희는 해지를 요청하는 건데, 뭐 실질적으로 행정상 해지라는 건 불가피하다라고 하면은 대폭적인 완화로 인해 가지고 우리 주민의 반경을 좀 넓혀달라는 그런 취지입니다.
저기 우리 기자님이 질문하신 데에서 문화재 서울 인사동도 우리나라의 문화재를 규제하는 지역이 별로 없어요. 이제 네 군데에서 두 군데 서울 인사동까지 마저 풀었습니다. 마지막 50m로 규제를 완화시켰어요. 근데 우리만 인천만 특별히 100m 또 규제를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뭐 거기서 규제하는데 재산권 박탈이 너무 심하고 그러니까 그러면 국가란 뭡니까? 규제를 했으면은 거기 사신 분한테 뭔가를 보답을 해줘야 되는데 일체 인천시에서는 보상 이런 것도 없이 그냥 규제만 강화하다 보니까 주변에 투자를 안 해요. 예, 그리고 그렇게 하다 보다 보니까 예전 인구는 자꾸 감소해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우리에서 예주에서 유입 인구가 들어와야 되는데 보통 한 동마다 200에서 300명씩 공실이 생기면은 그 공실이 그대로 안고 인구 감소를 이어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살아보신 분들은, 오랫동안 살아보신 분들은 왜 그렇게 우리 주민들이 이렇게 해제해달라고 하고 좀 바꿔달라고 하는지 좀 이해를 하는데, 안 사시고 왜 시민단체나 여러 단체에서는 주장하시는 기자님처럼 이렇게 그 뭔 대안도 없이 이렇게 좀 하냐 이런 부분도 좀 많이 듣고 있어요. 근데 거주를 40, 50년에서 쭉 거기서 나왔고 살다 보면은 불안한 게 너무 많습니다. 같은 재산권 보호 차원에서 좀 규제를 좀 완화시켜달라고, 그리고 최하 50m 이하로 좀 줄여달라고. 똑같은 규제를 받아도 왜 여기는 대한민국 땅에서 우리만 더 심하게 받냐 이 말이에요. 특히나 일제시대 건물이 집합되어 있는 근대 건축물, 그게 문화재입니까? 네, 그런 측면에서 주민들이 굉장히 이번에 인천시에서 조금 완화시켰다, 뭐 40년 만에 처음으로 조금 완화시켰다고 그러는데 주민들은 1도 도움이 안 돼요. 부분 부분 보셨지만은 다 규제를 다 깔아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전면적으로 좀 규제를 완화시켜달라는 그런 뜻에서 이렇게 기자님들한테 하소연하고 찾아뵙습니다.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또한 저희가 시민연대라는 분들은 여기 지금 거주하는 분들도 아니고 여기에 실질적으로 거주하는 사람의 고통은 이해를 사실 많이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우리가 여기 기자분님들도 잘 아시지만은 답동성당 같은 경우에 처음에 시민연대에서 얼마나 반대를 많이 했습니까? 그러나 그거를 보수하고 개보수 싹 해놓고 지금 보니까 너무 좋아지지 않았습니까? 대래 관광지역으로서 그 외국인 가이드들이 그 외국 관광객들을 모시고 오는 그런 너무 깨끗하고 잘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좋아지는 쪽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뭔가가 좀 좋아지는 쪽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그냥 규제, 우리 반대를 위한 반대, 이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하더라도 조금 더 좋아지는 쪽으로 그 원도심을 좀 살릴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인천 중구가 인천의 명동 아니었습니까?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침체돼서 원도심이 점점 점점 침체되는 지역으로 된다는 게 너무 마음이 아프고 안타깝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힘을 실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